안녕하세요. 이것은 김다현 가수에 대한 최신 뉴스 채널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현역 가왕 전국 투어 콘서트가 울산에서 열리는데요. 울산 공연은 오늘 칠월 이십일 토요일에 울주군 울산 영로 이백오십오에 위치한 울산 전시 컨벤션 센터에서 열립니다. 이번 공연은 오후 한 시와 오후 일곱 시 두 차례로 나누어 진행되며 많은 팬들이 기다려온 순간이기도 합니다. 울산 콘서트의 좌석 배치도는 무대 주변으로 열두 개 구역으로 나뉘어 있으며 어제까지 오후 한 시와 오후 일곱 시 공연 모두 매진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티켓 판매는 전날 오후 다섯 시경에 종료되지만 울산 콘서트의 경우 당일 일찍 매진되었습니다. 울산의 공연은 특히 인기가 많아 많은 팬들이 티켓을 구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였습니다. 오늘 울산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사 현역가왕 전국 투어 콘서트에는 두 명의 게스트가 출연할 예정이지만 아직 그들의 정체가 공개되지 않아 호기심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팬들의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김다현의 네이버 공식 팬카페인 얼씨 구다현의 회원수가 만 칠백이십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김다현의 인기가 얼마나 높은지를 보여주는 지표 중 하나입니다. 전국에서 진행 중인 이천이십사 현역가왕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많은 새로운 회원들이 팬카페에 가입하고 있습니다. 유광순 체육관에서 열린 천안 콘서트 이후 네이버에서 새로 가입한 회원수가 오후 열한 시 기준으로 오백 명을 넘었습니다. 이는 콘서트가 끝난 후에도 김다현에 대한 팬들의 열정이 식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전국 각지에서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천안 콘서트에 참여했습니다. 이러한 많은 자원봉사자들 덕분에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김다현의 팬카페는 이런 상황에서 오백 명 이상의 신규 회원을 모집하는 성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울산 콘서트 이후 김다현의 팬카페에 얼마나 많은 새로운 팬들이 가입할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입니다. 울산 전시 컨벤션 센터로 가는 입구가 여러 개 있어 많은 사람들은 관객들을 만날 수 있는 여러 장소에서 새 회원 가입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일부 회원들은 직접 울산 전시 컨벤션 센터 주변 지역에 가서 팬카페 가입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그들은 팬들의 참여를 유도하고 팬카페 활동을 홍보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이번 주 김다현의 일정이 매우 바쁘지만 다행히도 그녀는 여전히 좋은 컨디션과 밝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